복코가 좀 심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32살이고 하는 일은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더도어가 워낙 코수술로 유명하다고 소문을 많이 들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코끝이랑 콧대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코가 밑에서 보면 조금 휘어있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복코가 좀 심해가지고 이거 교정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약간 옆에서 봤을 때랑 정면에서 봤을 때 조금 지금보다는 날렵한 이미지를 갖고 싶어서.
약간 화려한 거 좋아하세요?
완전 화려하기보다 저는 뾰족한 거를 선호하진 않아서 약간 코끝은 뭉뚱하게 하면서 콧대는 세워서 직선에 가까운 반직선 모양으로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조금 자연스럽지만 그렇다고 너무 자연스럽진 않으면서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자려하는.
화려한 많이.
김태섭 원장님 후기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그런 사진들이 많아가지고 상담을 하는데 역시 제가 원하는 거를 먼저 캐치를 해주셔가지고 원장님한테 신뢰가 생겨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수술한다 했을 때 솔직히 별로 그거 그냥 들어가서 자고 나오면 되지라고 했는데 제가 막상 하려고 하니까 너무 떨리고 그래도 믿고 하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한데 직선에서 직반 사이 정도 맞추기로 했고, 이런 느낌, 입이 좀 나와 보이는 느낌 자체가 비순각을 이렇게 좀 빼주면 훨씬 더 또 안 나와 보이실 겁니다.
네네네.
워낙 가진 얼굴이 예쁘고 코 상태도 괜찮아서 수술 예쁘게 잘 나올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너무 떨리는데 원장님 믿고 잘 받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This is my drama, 잊지 못할 climax, oh climax. 늘 같은 반복 속에 crazy.
붓기가 좀 많아가지고 시안이라도 살짝 내려오면 모양도 잡힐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쪽이 피부가 두꺼워서 조금 더 붓기가 많아요.
네.
살짝 이렇게 내려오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네, 제가 원래 컴플렉스였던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디자인해 주신 대로 모양이 나와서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면에서 봤을 때 효과가 그 전에는 잘 몰랐는데 점점 붓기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정면 효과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한 3일 정도는 숨 쉬는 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고 붓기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고 멍도 많이 안 들어서 빨리빨리 빠지는 게 보여서 크게 힘든 건 없었어요. 처음에는 좀 어색해 했는데 이게 확실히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붓기가 확 빠지면서 다들 너무 잘 됐다고 반응을 하셨어요. 남자친구가 처음에는 반대를 많이 했는데 딱 한 2주 때 딱 모양 잡힌 거 보고는 너무 잘 됐다고 좋아해요.
수술 전으로 돌아간다면은 그래도 다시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당연하죠.
되게 만족도가 지금.
네. 고민하는 부분이 수술 후에 힘들 거를 예상을 하거나 아니면 수술 중에 내가 잘못되거나 그런 거를 하나씩 생각하다 보면 정말 끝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온전히 원장님을 믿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건 어떡하지 저건 어떡하지 했던 부분들을 원장님이 다 잘 알려주셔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